아싸, 이거 이기면 상대가 B로 떨어지고 저는 C로 바로 올라가는 그런 급행열차거든요. C랑 뭐 백판 해봐야 필요 없어요. A 한 명 잡으면 그게 빠른 거니까. 오늘의 컨텐츠요. 오늘 컨텐츠 C등급 바로 가자. 열두 시 안에 C등급 가자. 랜덤 하신다고요? 랜덤은 좀 아니지 않나요, 이거? 너무 지금 얕보는 느낌이 잘 드는데요. 랜덤은 좀 아니잖아, 우리. 소주님이라고요? 참소주인가요? 참소주 맞나요? 다 똑같아요. 저의 패턴을 모르면은 처음엔 당황한다니까, 이렇게. 보이죠? 당황. 당황한다니까. 지금 어때요, 여러분? 어떠냐고요? 당황. 상대가 지금 당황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당황하잖. 아, 아, 진짜. 뭐야, 이거. 콧방귀를 낀다고요? 아, 뭐. 아, 심리가, 오케이. 심리가, 어. 어, 방금 좋았어요, 패턴. 저런 패턴은 한 개 좀 배울만 하지. 선수급이라고요? 저도 선수인데요. 초등학교 때 육상선수 했는데. 지금 당황하는 거 보이나요, 지금 멸치? 수랑카. 당, 괜찮아, 이거. 자, 여유. <laughs> 아, 이거 꼴이다. 아싸, 이거 이기면 상대가 B로 떨어지고 저는 C로 바로 올라가는 그런 급행열차거든요. C랑 뭐 백판 해봐야 필요 없어요. A 한 명 잡으면 그게 빠른 거니까.
아싸리 잘 됐어요. 왜 잘 됐는지 아세요? 잘 된 거 맞죠? 제가 누굽니까? 고루에 마지막에 봤어요. 살짝 떠는 거 비쌀 있을 때. 상대도 긴장했어요. 생각보다 잘하거든요. 긴장했습니다. 상대도. 진짜 긴장했어. 아싸, 찬스다. 찬스 떴어요. 찬스 났다. 요거는 기회다. 제가 브라이언 잡는 귀신이거든요. 브라이언 너무 잘 잡아가지고 이기면 바로 환희를 찾을게요. 뭐 얼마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 생각보다. 브라이언이라서 그런가? 캐릭 좋은 거 하시는데 그렇게 그거네. A등급하고 하는 거 자체가 용기라고요? 이기려고 하는 건데요. 아씨, 뭔데 이거. 지금 상대도 함부로 못 달려들어요. 보이나요? 함부로 못, 못 달려든다고. 보이죠? 왜 못 달려들 것 같아요? 아휴.
자, 고루스트 갈까요 말까요? 빨리 이야기하세요. 가요 말아요? 늦게 대답을 아무도 안 하시길래 대답을 빨리 해야 되는데. 그래도 차이가 아? 어? 찬스? 마지막 찬스인가? 찬스 났어요. 빨간 셔츠가 있는데 지금. 지금 상대가 지금 어때요? 압박감이. 말도 못한다니까. 말도 못해. 압박감이 지금 상당한데 지금. 자, 테리 드디어 살아난다. 테리. 아, 오래 기다렸다. 테리야 반갑다. 테리야 반갑다. 좋다. 할 만큼 했다. 테리 좋았어. 아, 좋았어. 잘했어. 자, 이렇게 한 판 이기네요. 이렇게 느낌. 야, 야, 야. 타코만 정신 차려.
未熟者めが。
제가 킹 제일 좋아해요. 너무 많이 당해봤거든요, 킹. 뻔한 기술에 뻔한 캐릭터예요. 뒤에 누가 웃고 있어요. 고로 웃고 있잖아요, 지금. 중단. 오케이. 중단 좋죠. 지금 당황하고 있는 건데, 지금. 아, 됐어. 아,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자, 그림 나오나? 그림 나오나? 제발 나오자. 살려줘. 지, 지, 살려줘. 제발. 아, 나, 아, 아, 살려줘. 에라 모르겠다.